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대기 정체로 먼지가 쌓이고 있습니다. 현재 곳곳으로 탁한 공기를 보이는 가운데 내일 오전까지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 영남도 한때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미세먼지는 내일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점차 완화되겠습니다. 내일 저녁 무렵 대부분 지역에 비가 시작되면서 모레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비의 양은 수도권을 비롯한 많은 지역이 최고 이십 밀리미터, 전남과 경남, 경북 동해안은 최고 삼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반면 내일 비가 조금 더 일찍 내리는 지역이 있습니다. 강원 영동은 내일 아침부터, 제주도는 늦은 오후부터 비가 먼저 내리겠고요. 두 지역은 모레까지 많은 곳에 팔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예상됩니다. 또 강원 산지와 제주 산지를 중심으로는 밤에 비가 눈으로 내리면서 모레 오전까지 최고 십 센티미터의 눈이 쌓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은 아침 기온 오 도 안팎으로 시작해 한낮에는 십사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속초와 강릉의 아침 기온 오 도 보이겠고요. 한낮 기온도 모두 십 도 이하에 머물면서 서늘하겠습니다. 남부지방 광주와 부산 십 도에서 십일 도 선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부산 십사 도, 광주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토요일까지 전국에 비와 눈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